안녕하세요, 이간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AV 매트릭스 PVS0613U 라고 하는 비디오 스위처에 대한 리뷰를 해볼 건데요. 자, 일단은 이 스위처는 6채널짜리 아주 portable한 스위처인데요. 자, 이 앞에 보이는 이 모니터 같은 게 노트북 같이 생겼죠? 네, 굉장히 컴팩트합니다. portable하고요. 네, 그리고 윗면에는 손잡이가 달려 있어서 언제 어디서든지 쉽게 요것만 이렇게 들고 이동해서 중계를 할 수 있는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일반적으로 중계를 하려면 스위처 그리고 모니터가 필요한데요. 이 제품 하나만 있으면 스위처와 모니터 두 가지가 해결이 됩니다. 제품을 한번 열어볼 건데요. 이렇게 열어서 보시면 와우, 노트북 같은 형태로 스위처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 있는 액정이 13.3인치 LCD가 포함이 되어 있어서 스위처만 들고 가서 언제 어디서든지 쉽게 중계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그리고 컬러바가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네, 기본적으로 스위칭을 하기 위한 트랜지션 버튼이 우측 하단에 있습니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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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넘길 수가 있고 오토를 눌러서 이제 페이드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상단에 보시면 레이트라고 하는 버튼이 3개가 있는데 레이트 1번, 네, 페이드 속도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레이트 2번, 네, 레이트 3번, 네, 이런 식으로 컷 버튼과 오토 버튼을 이용을 해서 트랜지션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이펙트, 여기서 믹스 상태에서 팁 바를 이용을 해서 스위칭, 네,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wipe 메뉴를 통해서 네, 트랜지션 모양을 선택할 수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모양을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고 wipe 버튼 밑에 있는 invert 버튼을 통해서 이 트랜지션의 효과를 거꾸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페이드. 네, 이거는 이 트랜지션에 있는 오토랑 비슷한 기능인데 팁 바를 이용해서 직접 이렇게 속도를 선택을 해서 트랜지션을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리고 function에 보면 이제 PIP도 사용할 수 있어요. PIP 버튼을 누르고 네, 여기 하단에 들어가는 게 보이시죠? 이 function은 별도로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피치 못하게 방송 사고가 났을 때 이 FTB 버튼을 눌러주시면 화면이 블랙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다시 FTB 버튼을 빼주시면 다시 화면이 나가게 되고요. 네, 그리고 제일 좌측에 있는 이 fader 두 개를 통해서 이제 이 스위처로 입력되는 오디오를 선택해서 증폭시켜 주거나 줄여줄 수가 있고, 그리고 이쪽에 있는 AFV 버튼을 통해서 카메라를 통해서 들어오는 오디오를 스위칭했을 때 그 오디오가 화면으로 송출되게 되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메뉴가 굉장히 단순한데요. 이쪽 하단에 보시면 메뉴가 지금 화면에 별도로 나가 있을 건데요. 네, 이 메뉴 휠을 통해서 메뉴를 선택하고 탭해서 메뉴의 항목을 돌려서 설정할 수 있는 그런 메뉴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스위처의 후면에 보시면 이제 패널이 하나가 있는데요. 이 패널 옆에 있는 이 볼트를 열어보면은 네, 이렇게 스위처의 케이블을 연결할 수 있는 입력 패널들이 나오는데요. SDI in이 4개나 있고요. 그리고 HDMI가 2개가 입력이 됩니다. 네, 그리고 PGM 2개 SDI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AUX도 하나 뽑을 수 있고, multiview는 HDMI 하나, SDI 하나, 그리고 PGM이 HDMI out으로 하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디오 같은 경우는 이쪽에 RCA 포트로 스테레오 입력이 left right 있고요. 또 RCA 포트로 스테레오 출력이 left right 존재하고, 그 다음에 옆쪽에 3.5 케이블로 입력이 있고 또 3.5 케이블로 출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는 이제 tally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끔 포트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업데이트를 하기 위한 랜 포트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자, 라이브 스트리밍을 하려면 이제 캡처보드가 필요한데요. 이 스위처에는 기본적으로 캡처보드 기능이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같이 동봉된 USB-C 케이블을 통해서 이 옆면에 이 커넥터가 잘 안 보이게 숨어 있어요. 여기에 케이블을 꽂아 가지고 PC에 연결해서 OBS나 vMix 여러 가지 스트리밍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라이브 중계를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AV 매트릭스 0613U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 포트에 scaler 기능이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해상도가 다른 신호가 입력이 된다고 할지라도 이 자동으로 맞춰주는 기능이 내장이 되어 있어서 정말 이거 하나만 있으면 쉽고 간편하게 라이브 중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AV 매트릭스 0613U 비디오 스위처에 대한 리뷰를 해봤는데요. 저는 중계를 할 때 여러 가지 스위처, 모니터 별도로 들고 가게 되는데 정말 간단한 중계 혹은 그 이상이어도 이 스위처 하나만 있으면 어지간한 중계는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유익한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